김지우 오늘 대구 내려왔죠?
미트볼
아빠 고향이에요.
그냥 같이.
동성로네요. 볼래요? 자, 지금 보세요. 누구 삼촌이에요? 엄마예요. 그 다음에 자 김지우.
도련님 뭐 먹을래요?
나는 뭐
김지우 V.
아, 진짜?
시켜봐야 좀
김지우 V 해봐요. V.
나는 크림 파스타.
예, 태아는 뭐 먹어요?
난 지우 먹는 거 여보가 시키라 알아서.
새우비 필라프, 크림 파스타, 뭐 버거 하나 할까?
응. 새우 필라프. 응.
아니 그거 하지 안 해도 된다. 말어.
아니면 뭐 다른 거.
내가 먹어보고 싶어. 싱글 하나 하고 그렇게 할게.
응.
여기요. 크림 스파게티? 없네. 예, 요거랑요. 쇠고기 필라프 하나 하고 이 미스터 버거 싱글.
쇠고기 필라프는 저기 맵진 않죠? 애기 먹을 건데.
안 맵게 해주세요.
애기 먹을 거라서 맵게 하면 안 돼요. 말씀.
지우는 쇠고기 필라프 먹어요. 네 하세요. 네.
네.